이 시간 우리 마음을 다하여서 여전도 헌신예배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함께 말씀 묵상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사도신경 하심으로 여전도 헌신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오른편에 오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 죄를 위하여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찬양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을 주님을 찬양하고 영화롭게 하는 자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여전도 헌신예배 가운데 모든 순서 순서 우리 성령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는 주님 기뻐 받으시는 가득 찬 기쁨의 예배 올려드리기 원하오니 우리 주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함, 그렇게 함께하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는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달릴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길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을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이효숙 권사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고마우신 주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날에 주님께 나와 예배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날 저희들 모든 죄와 무거운 짐을 지고 왔습니다. 오늘 이 시간도 주님의 보혈로 덮음받기를 원하옵고 사함받기를 원하오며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 시간은 저희들이 이천이십사 년도 여전도회 헌신 예배로 주님께 드리고자 모였사오니 우리 모인 모든 심령들 위해 주님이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귀한 아버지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여전도회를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회장님을 비롯하여 모든 임원들과 회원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주의 일에 힘쓰는 여전도회가 되기를 원하옵고 하나님 사랑이 넘치며 전도하는 여전도회로 주님 거듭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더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또한 아버지 살아야 할 길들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듣게 하여 주시고 또한 실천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사절 목사님 능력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오늘도 신령한 말씀으로 전파하시기에 부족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김경미 권사님께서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사-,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준비한 특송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이 세상 살 동안 내가 걷는 길이 때론 험하여서 넘어질 때도 주의 강한 손이 나를 붙드시니 나는 예수님만 주로 섬기며 살리. 나는 주를 섬기는 것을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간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나의 평생에 가장 복된 일은 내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라. 나의 평생에 가장 잘한 일은 내가 예수님을 주로 섬긴 것이라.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나는 주를 섬기는 것에 후회가 없습니다. 내가 걸어온 모든 시간 다 주의 은혜니 내가 걸어갈 모든 날도 주만 섬기며 살리 오직 예수 이름 부르며 살아가리라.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